하나님의 일은 우리는 모릅니다. 하나님이 그 시간 어떻게 역사하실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. 때로는 하나님은 아름다운 방법으로 이끌어도 가시고요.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도 있습니다. 어느 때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도 있고 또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. 마태복음 15장 21절에 나타난 그 말씀을 보면 귀신 들린 딸의 어머니의 그 말씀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옵니다. 귀신 들린 그 어머니의 딸, 그 어머니의 마음 심정은 한마디로 본다면 지푸라기도 잡고 싶은 마음. 그래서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런 얘기합니다. 부스러기라도, 좀 부스러기라도 좀 먹을 수 있도록 이 손에 들려주십시오. 그 말에 주님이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, 부스러기라도 들려달라고? 과연 그 부스러기가 얼마나 많은지는 우리는 모릅니다. 근데 이 여인의 그 심정 속에는 부스러기라도 먹을 수 있다면, 부스러기라도 내게 주어진다면 내 딸 아이의 삶의 새로운 변화가 나타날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 기대감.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 마음에는 부스러기라도라고 하는 마음, 그런 믿음이 있느냐? 여러분은 부스러기라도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저 자신을 가만 볼 때는 이 부스러기라도라고 하는 마음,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없다는 거예요. 우리가 환경이 좋고 우리가 모든 삶이 뭔가 잘 풀려갈 때는 그래, 당장 은혜 받았을 때는 그래, 부스러기라도 주께서 주시면 이라는 심정을 가지고 있지만 어떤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는 우리는 부스러기라고 하는 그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.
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 라는 그 말씀에 어쩌면 이 여인 속에는 수치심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아니, 그래도 나도 하나의 사람인데 어떻게 나를, 어떻게 우리를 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그 어떻게 보면 작은 자존심이죠. 이거 내 인생 가운데 마지막 커트라인이 이 자존심. 여러분, 그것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<coughs> 왜냐하면 이 여인이 부스러기라도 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자기의 모든 자존심을 다 내려놓았습니다. 자기의 수치로움도 내려놓았습니다. 모든 것이 절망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내려갈 때 내려갔지만 이제는 부끄러움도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그 부스러기라도 내가 잡기만 하면, 그 부스러기라도 우리 아이가 먹기만 하면 뭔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간절한 그 기대감. 과연 여러분 내 속에, 우리 속에는 그러한 기대감, 그런 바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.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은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. 그 부스러기도 내게 주시면 저는 감사하게 먹겠습니다. 감사함으로 받습니다. 자기 자신을 완전히 팽개치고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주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그 부스러기를 주신 겁니다. 다시 이 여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. 사단은요, 우리보다 훨씬 똑똑합니다. 이미 우리 앞을 훤하고 내다봅니다. 우리가 낮아질 때까지 낮아지고 포기할 만큼 다 포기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할 때 사단은 꺾입니다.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만히 보면 많은 부분 어떻게 해요? 수용하고 타협하고 살아갑니다.
근데 이 귀신은, 악한 사단은 때로는 떼를 지어서 우리 속에 들어오기도 하고, 성경 보니까 어떤 이는 아주 그냥 떼가 아니라 이제는 일곱이 단체로 딱 해서 막달라 마리아 속에 들어갔던 그런 일곱 귀신, 또 어느 때는 한 아이 속에 들어간 마귀 하나. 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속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를 깨어버리죠. 그러나 우리는 많은 부분 타협하고 살아요. 가만히 보세요. 우리가 이제 애들 키우면서 애들이 엄마 나 이거 주세요. 제일 처음에 이쁘니까 하나를 이해하고 주지만, 그것도 취하고 나면 그 아이는 고맙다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지만, 그 다음 어떻게 또 손을 내밀어요. 이것 들어주고 저것 들어주고 안 들어줄 게도 안 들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들어주다 보면 그게 결국은 다 달라는 거예요. 그때서야 부모들이 정신을 차리고 아 이거 아니다 싶어서 안 주면 어떻게 해요? 칼을 들이대요. 다 하려고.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정말 다 자르면 그때 어떻게 해요? 그 칼이 결국은 내게 들어와요. 누가 만들어요? 그 자녀, 그 아이들이 왜 자기의 부모에게 칼을 들이댈까요? 그것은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부모인 나의 잘못이에요. 아닌 것은 아니라 맞는 것은 맞다라고 해야 될 텐데 다 이해하고 이쁘고 뭐 외동이고 뭐 어떠고 다 이다 보니까 다 들어주다 보니까 결국은 그 참 사랑하는 자녀들의 그 손에 의해서, 손길에 의해서 내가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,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우리는 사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해하고 할 수 없이 조금만 이러다 보면 결국 그 사단이 우리 안에서 조금만 한 귀퉁이만 자작거나 여기만 붙어 있어도 좋다 라고 하지만, 그래서 이해하고 여러분을 받아들인다면 결국은 저와 여러분이 분명한 것은 여러분 누굽니까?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 천국 갈 수 있어요? 없어요?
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천국 가요. 근데 우리가 한 번, 두 번 이해하고 받아들이다 보면 여러분 지금은 천국 가지만 나중에 천국 못 가. 왜? 우리 안에서 점점 우리를 야금야금 그리고 어느 순간 나의 전체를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몰라요. 이해하지 못합니다. 자, 그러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해해야 될까요? 한번 눈 감아야 될까요? 왜 대답을 못해요? 우리 한 번 이해하고 두 번 이해하지만 그러나 그 한 번, 두 번이 결국은 내 영혼에, 내 육체의 삶의 의지를 보는 거예요. 또 내가 죽은 줄 내가 몰라요. 근데 이 여인은 부스러기라도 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이미 저는 죽은 겁니다. 다시 순교입니다. 나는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오셔서 뭔가 하시면 그래요, 내가 계속 낮아집니다. 난 부스러기 좋습니다. 이제 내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에만 일하고 했던 그 부스러기는 순교. 오늘 우리 시대의 순교는 뭘까요? 순교, 오늘 많은 사람들 순교한다 그러면 야, 우리도 순교정신, 순교정신, 그때 6.25 때나 순교가 있지 뭐 요사이에 순교, 천만의 말씀이에요. 첫 번째 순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순교입니다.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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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것 요거 이해하고 요거 이해하고 요거 하다 보면 결국은 내가 다 먹게 된다. 우리는 그런 뉴스를 보면서 자녀가 부모를 해야 하는 그 뉴스를 보면서 어떻게 저 자식은 라고 우리는 그 자식을 야단치고 그 자식을 참 불효자식이라고 하지만 그 불효자식을 누가 만들었는데? 그런 그 부모가 만들었어요. 근데 부모인 우리는 내 새끼니까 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내 자식을 불효자식으로 만드는 거예요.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. 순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서 살아가는 삶, 그게 순교예요.
두 번째는 이 순교는 주께서 원하시면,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잠깐 올 수도 할 수 있어요. 그게 순교. 근데 많은 이들은 내가 믿음 있고 내가 신앙생활하고 뭐 한다고 뭐도 이것도 다 잘해. 근데 주께서 원하신 어떠한 일에 주께서 원하신 그 믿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커트라인 걸립니다. 그건 순교가 아니죠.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. 내가 힘들고 어려운 거 분명한 압니다. 하나님의 여러분이 힘들고 여러분이 어렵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 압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할게. 예, 부스러기라도 라고 하는 그 신앙이 바로 순교의 신앙. 그때 주님 깜짝 놀라셨어요. 그 딸의 귀신을 어떻게 해요? 고쳐주셨어요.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올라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. 아직까지 주님께서 처소를 다 예비를 덜 하셔서 그런지 아직까지 안 내려오고 계셔요. 저는 그래 곰곰이 생각해요. 아, 주님께서 능력 있고 모든 만물을 다 말씀 다 하신 분이 처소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도록 처소를 예비하실까? 저는 주님이 처소를 다 예비하셨다고 봐요, 이미. 근데 문제는 쟤도 구원하고 싶고 얘도 구원하고 싶고 얘도 구원하고 다 그러고 싶은데 아직까지 보니까 아니거든. 그러니까 그냥 속은 막 그냥 새카맣게 타면서 기다리는 거야. 조금만 더 참아야지. 내일은 괜찮아지지 않을까? 모레는 괜찮아지지 않을까? 아유, 저럴 줄 알았으면 내가 어제라도 그저께라도 내가 확 갈걸. 그러면서도 기다리는 그 마음이 아닌가. 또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주님에서 일 열심히 하면 여러분이 한 그때그때마다 하는 것마다 뭐가 주어져? 상급이 주어지잖아요. 상급을 준비하다 보니까 주님께서 늦어지실까? 저는 혼자 생각이에요. 근데 주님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내가 마지막 때 언제요?
다시 재림하실 때. 이때 뭘 본다고요? 믿는 자를 보겠느냐? 저는 이 말씀이 너무, 어떻게 어느 때는 이 말씀이 너무 심각해요. 지금도 교회 다니면 다 믿는 자라고 하는데, 아니 그러면 이 땅에 교회가 많고 각 교회마다 뭐 많은 교회는 막 엄청 인원이 많고 몇만 명이 되고 없는 교회는 뭐가 그냥 목회자하고 사모하고 뭐 그냥 둘만 이제 예배 드리는 데 있지만 어느 3명, 왜 아이까지. 때로는 그들은 먹을 것 없고 그냥 입을 것 없어 그냥 힘들게 살아가는 그 있는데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믿는 자라는 그 믿는 자 누굴까? 과연 이 믿는 자라는 커트라인이 어디일까요? 이 믿는 자라는 그 말은 순교자의 반절이 아니겠나. 여러분 6.25 때 순교자 되는 거 어려 쉬웠어요. 나 예수입니다. 예수 선당, 예수 선당하면 바로 빰 하고 죽이니까. 총 한 번 맞고 그냥 순교자가 되는 거야. 근데 오늘 순교자는 내가 예수입니다, 예수 말은 하지만 속은 다 타협하고 살거든. 이거 살지 못하고 살지 못하거든. 그러니까 우리는 순교자 되고 싶어도 못 돼요. 요사이 순교자가 더 많아요. 더 이제 어려워요, 순교자 되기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믿음생활 잘하고 있다고, 내가 일 잘하니까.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그 24시에 종업원이 일 열심히 한대. 평상시 일 열심히 했어요. 근데 어느 날 그 있는 돈을 다 가지고 그냥 날아갔어. 근데 그 주인이 하는 얘기가 지금까지 그렇게 잘해서 이제는 모든 걸 다 맡길 만큼 그러는데 다 맡겼더니 다 가져갔대. 그럼 지금까지 잘한 건 뭐예요? 지금까지 잘한 거는 뭐 하기 위해서? 뭔가 달달달 털 수 있는 건 다 털어가려고 하나의 작전이죠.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이 그럴 수도 있어요. 내가 지금은 잘하는 것 같아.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신하고 뭐 나가서 선교도 하고 뭐 다 해. 다 잘해. 맡은 거 다 잘해. 근데 이게 안 돼. 이게 안 된다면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께서 마치 믿는 자를 보게 된 이야기에 우리 못 들어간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한 게 어떻게 돼요? Oh my God. Oh my God이 되죠.
이 여인은 자신의 소원입니다. 아니죠. 자기의 소원이 아니라 내 딸에 대한 소원, 내 자녀에 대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자존심이고 부끄러움이고 창피함이고 다 그냥 드렸는데 어느 때는 나 자신의, 우리 자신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그 소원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자존심도 못 내려놓고 뭐 이거 저건 못 내려놓는 거지. 한두 가지를 해야지. 그러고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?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주냐고. 아, 나는 내려놓지도 않고 무슨 하나님 보고 내 기도 안 들어주냐라고 한다는 거죠. 그게 우리들의 실적인 신앙의 모습이라. 내 딸이 귀신 들렸나이다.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라는 그 말의 고백은 지금은 부끄럽고 창피한 문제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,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는 고백, 부스러기라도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내 삶 그대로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셨어요. 귀신을 내어 쫓았고 그 아이는 그 순간부터 자유함을 받았습니다. 요사이 우리 주변에 보면 이단들이 전도 열심히 하죠. 그죠? 저는 사실 그들이 부러워요. 왜? 예수님, 진짜 예수 교회 다니는, 일반 교회 다니는, 정말 예수 믿는 그 성도들이 전도 돌리고 뭐 이러다가 누가 옆에서 전도지 안 받거나 마음 좀 상하고 뭐 가다가 뭐라고 그냥 뭐 한 소리 하고 막 안 소리 딴 소리 하고 막 저주스러운 소리 하면 벌써 이 마음이 하고 내가 이렇게 무슨 전도를 해. 전도 안 할 사람이 거의 많아요. 근데 이단 애들은요, 뭐라 그래도 전혀 눈 하나 깜짝 안 해. 이야, 얼굴 철판을 몇 개 깔은지 잘 모르겠지만, 이야, 저런 철판은 우리 교인들도 깔아야 될 텐데.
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깔아야 될 텐데 그러지만 강권해 들고 오잖아요. 근데 우리는 못 깔고 있는데 그들은 벌써 깔았어. 그래서 어디에 보니까요, 그들의 그 모습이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야, 우리도 좀 정말 해야 되겠다. 정말 믿음으로 할 때 오히려 딴소리 하더라고요. 왜 이단 닮아가냐. 닮아간 게 우리가 빼앗긴 걸 빼앗아오는 건데 닮아간다. 아우, 내가 그 양반도 그냥 목사라고 그냥 막 목사고 뭐 어떤 뭐 무슨 박사라고 하더라고요. 아우, 정말 속에서. 정말로 여러분이 우리 찬양가 공부해봤잖아요. 그죠? 그 원어적인 의미를 여러분 아시잖아요. 그죠? 정말 무릎을 꿇고 탁 내 손을 쫙 내밀고 이미 2000년 그 전부터 구약시대 그 전부터 있었던 얘기야. 근데 우리는 그동안 잊어먹었어. 잊어먹어서 이제 그걸 아, 이게 맞구나 하는데 얼마 전에, 아니 몇 년 전에, 한 10년 전에, 20년 전에 저 어디 절에 가서 봤더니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냐고 깽통한 소리 하더라고요. 그 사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빼앗긴 걸 빼앗아 오는 겁니다. 거기에 우리 귀 기울일 필요 없어요. 근데 많은 이들이요, 불행하게도 많은 이들이 거기에 귀를 기울여. 저는 그거 보면 아주 속이 천불 나요. 아주. 내 새끼 같아서 옆에 있으면 내 줘박았으면 좋겠어. 악한 것을 요사이의 시대가 악하면 악할수록요, 마귀는 다 얼굴에 철판을 그냥 7겹을 깔고 막 그냥 나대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냥 너무 그냥 씻다 너무 잘 씻어서 그런지 철판 하나도 못 깔았어. 그러니까 조금 나오면 그냥 부끄럽고 창피하고. 이제는 우리의 모습이 바뀌자. 결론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기적을 이끌어내려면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 끈이 있어야 돼요. 기적을 일으키려면 우리는 기적을 못 일으킵니다. 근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분 주님인데 그 주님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 끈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
그 끈이 뭘까요? 끈은 말씀을 분별하고 사는 겁니다. 그게 끈이에요. 때로는 그 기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끈이에요. 때로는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의 끈이에요. 근데 그 끈은 여러분 개개인마다 다 달라요. 어떤 분 찬양 좋아하는 사람은 뭐 그냥 찬양으로 그 하나님과의 그 끈을 붙들고 있으면 되고, 어떤 분 기도하면 기도하면 되고, 다 끈이 다 달라요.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 끈을 놓지 말지. 왜? 그 끈을 놓음과 동시에 나는 내 삶에는 기적이 없다. 해결받기 원한다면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끈을 이어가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. 기도입니다. 때로는 말씀 보는 겁니다. 때로는 곡조가 틀리지만 흥얼흥얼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옛날 한 80 먹은 한 90 되신 그분들에게 찬송가를 불러보라 하세요. 그분들의 노래는 찬송가 아니고 타령이죠. 금방 아리랑 고개를 막 넘어가는 타령입니다. 근데 요사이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찬송가 부르라 그러면 생기가 있고 타령이 안 넘어죠. 예, 다 달라요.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, 우리의 삶을 다해서 내 딸이 귀신 들렸나이다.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고 오늘 오전에 우리 말씀을 들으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그 말씀들을 다시 기억하면서 주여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, 당신이 우리에게 선포하신 그 말씀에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나를 다 내려놓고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기도하고 마음의 떨림 기품을 아뢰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로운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할렐루야.